이 영상만 보면 여러분도 어디가서 말 잘한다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말은 하잖아요. 근데 오늘 말할 몇 가지 포인트를 잘 챙기면요. 인생에서 득볼 일이 훨씬 많아요. 면접, 사회생활 당연히 더 나아집니다. 그래서 너는 말을 좀 하냐. 저는 그 어렵다는 은행의 몇백 대1 블라인드 면접에서 합격한 경험이 있고요. 또 최근에는 열심히 피칭을 해서 수억 원이 걸린 지원 사업에도 선정이 여러 번 됐습니다. 말로 정보를 전달하는 유튜버들도 하고 있죠. 말을 잘해서 인생에 좋은 일이 많이 생겼어요. 전달력 기르는 방법과 발표 면접 팁까지 오늘 싹 풀어볼게요. 대표적으로 말 잘하는 방법 1 0 가지를 말해볼 텐데요. 첫 번째는 경청하기 좋은 소리를 내는 거예요. 배우 서현진님 딕션은 정말 좋잖아요, 그렇죠? 드라마 볼 때마다 귀가 시원해져서 감탄하게 되는 배우 중한 분인데요. 이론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시야를 붙이고 말을 하면 혀가 바로 위치로 간데요. 그 다음에 입을 벌리면 이렇게 딕션이 또렷해집니다. 저도 영상을 찍기 전에 딕션을 신경 쓰고 싶은 싶으면 꼭 하는 방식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허니채널 유튜버 흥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7만 유튜버 뿅글입니다 목소리가 귀에 꽂히면 확실히 집중 을 하게 돼요 그쵸 또 배에 힘을 주고 말을 하세요 배에 힘을 안 주면 이런 흐느적 거리는 소리가 나고요 배에 힘이 딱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전달력이 좋아지는 목소리가 됩니다 이 연습이 안된 분들은 말할 때 원래 배에 힘을 안 줬기 때문에 처음에는 불편할 거예요 근데 이 포인트만 신경 써서 말하려고 해도 훨씬 전달력 좋은 목소리가 될 겁니다. 두 번째는 변화 주기. 목소리 좋은 사람은 우리가 딱 떠올렸을 때 많은 사람이 생각날 거예요. 서현진 님부터 아나운서분들 한석규 님 목소리도 정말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목소리가 정답이고 어떤 데시벨이 정답이라고 말할 순 없어요. 말하는 속도가 살짝 느리면 더귀 기울이게 되고 빠르게 말을 하면 더 시원시원하죠. 하지만 하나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변화 없이 일정한 톤으로 말을 하면 지루하다예요. 변화라고 하면 뭘까요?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질문 뒤에 살짝 끊어주는 것도 변하고요. 은근 높낮이의 변화가 없는 분들이 많아요. 일상에서도 그냥 물어볼 때요. 아, 주말에 뭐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는데 진짜 가끔 보면 저한테 물어본 건지 모를 정도로 이 높낮이가 없는 거예요. 형글님, 주말에 뭐 하셨어요? 하고 올려주기만 해도 이 사람이 나한테 질문을 하고 있구나 하고 이해가 더확 온단 말이죠. 영상을 제작할 때 저도 특별히 신경을 쓰는 부분 중 하나예요. 이거는 발표뿐 아니라 일상에서 말을 할 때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잘 신경을 한번 써보시고요. 상황에 맞는 페르소나를 잘 설정해야 돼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는 아 뭐뭐인 것 같아요. 하는 말을 꽤 써요. 저는 정보 외에 그냥 제 생각을 말할 때는 그걸 주입시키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왜냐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을 거부감 들지 않게 너무 강조하는 어투로 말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주 쓰는데요. 면접에서는 그 말을 쓰지 않습니다. 확신을 주는 어조를 주로 쓰는 편이에요. 뭐+ 뭐입니다. 합니다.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저는 좋은 일원이 될것 같습니다. 가 아니라 핵심 인력이 될 것이라 자신합니다. 이렇게요. 내가 뽑혀야 하는 선택을 받아야 하는 게 면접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더욱 강한 확신을 줘야 돼요. 스스로가 이 회사에 대한 나에 대한 확신이 없는 상태라면 누가 여러분을 뽑고 싶겠어요. 나는 정말 준비된 인재야. 나를 뽑아 하는 빛을 막 내뿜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면... 전적하기 전에 그런 마인드를 딱 탑재를 하고 합니다 반면에 제가 회사 대표이고 지원금을 줄 회사를 선정하는 자리 라면 성장 가능성이 있어 보이게 데이터 잘 준비하고 반짝이는 눈으로 열정과 고민의 흔적을 보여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한 각 상황에 맞춰서 페르소나를 딱 설정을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번째는 내 생각만 하지 말자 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면접이나 발표를 할 때는요 내 생각보다는 그들이 뭘 듣고 싶어 할 한번 생각해보세요. AI 회사 신입사원 면접을 보러 가는데 마지막 한마디를 말할 기회를 얻었어요. 여러분은 너무너무 합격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열정이 이미 과다야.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회사이고 새로운 AI 대열에 합류해서 함께 역사를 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집과 회사가 3분 거리입니다. 굉장히 가깝습니다. 긴급한 상황에도 가장 빠르게 나와서 업무 로스를 해결하는 발빠른 팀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무자 입장에서 뽑고 싶은 인재는 누굴까요? 당연히 3분 거리 막내겠죠 이 문항만 보고 비교를 하면요 다른 면접자가 이미 했을 것 같은 비슷한 뻔한 소리를 하지 말고 내가 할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를 찾아가야죠 제가 실제 면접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최종 합격이 됐는데요 어떻게 보면 회사랑 집이 가까운 거는 제 입장에서만 보면 어? 개이득! 이런 거말 수도 있지만 이걸 면접관들에게도 후킹할 수 있게 고민을 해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면 나만의 무기도 되는 거예요 사례를 들으니까 이해가 확 가죠 그리고 내가 제일 잘 알아 라는 마인드를 탑재하는 게 중요해요. 이거는 다 통해요. 면접, 발표, 이런 유튜브 영상까지도 다 통합니다. 내가 제일 잘 아니까 내가 제일 대단하지 이런 마인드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 첫 번째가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건 내가 제일 잘 알죠, 지금? 발표를 하려고 열심히 알아봤으니까 내가 제일 잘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하면 돼요. 자신감 없이 이렇게 주눅들어 있는 모습이 제일 최악이거든요. 그런데 대신 내가 제일 잘 안다는 거는 다른 사람은 나만큼 모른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쉽게 그들도 이해할 수 있게 알려줘야죠. 발표를 막 듣다 보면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인데 본인만 아는 언어로 용어로 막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듣는 사람은 잘안 들려요. 이게 듣는 사람의 수준, 이 영역에 대한 수준을 고려해서 말을 해야 하는 건데요. 한 연구에 의하면 평범한 사람은 3만 개에서 5만 개의 단어를 지식과 교양이 풍부한 사람은 5만 개 이상의 단어를 안다고 해요. 다시 말해 우리는 굉장히 많은 언어를 재내 축적하고 있는. 는 거고 우리가 아는 전문 용어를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단어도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제일 잘 안다는 마인드는 나의 이 자신감 향상을 위해서도 있지만 상대를 그만큼 배려해서 이야기를 하고 언어 선택을 해야 한다는 말이니까 요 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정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팁을 이 영상에서 진짜 공짜로 다 풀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알짜 영상입니다. 여섯 번째는 공감하게 만드는 거예요. 유명한 공인의 말을 활용하거나 모두가 타. 공감하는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이야기를 먼저 하는 거죠 유명한 스타 강사는 이렇게 시작한대요 오늘 현장에 강의를 들으러 온 사람은 오늘 날씨를 알잖아요 그럼 들어왔을 때아 오늘 날씨가 딱그비 오기 전에 꿉꿉한 날씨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은 네 이러잖아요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 상대가 이렇게 끄덕이거나 네 라는 답변을 하면요 무의식 중에 듣는 사람의 마음이 일단 열린다고 해요 저도 오늘 영상 초반에 서현진 배우님 딕션 정말 좋잖아요 하면서 여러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배우를 이야기를 하면서 공감대를 먼저 형성했잖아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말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특히 듣는 사람과 말하는 여러분의 유대관계 형성이 잘안된 자리라면 이런 스킬을 써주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은 사람을 잘 보는 거예요 저는 유튜브를 찍고 있으니까 이 카메라를 응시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아이컨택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오프라인에서 말을 할 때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리고 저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손에 자료를 안 말해요. 손에 대본이 들려있고 제가 대본 이렇게 보면 자꾸 이렇게 시선이 아래로 내려가잖아요. 이걸 계속 이러고 있으면 자신감이 없어 보여요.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 사람은 시선을 넓게 쓰거든요. 여러 명이 보고 있는데 카드는 안 봐. 근데 한 사람만 봐. 이런 사람도 많이 노력을 했지만 더 나아가야 돼요. 여러 사람을 넓게 보세요. 이렇게도 말을 했다가 말 끝나면 또 이렇게도 봤다가 앞에서 발표를 듣는 사람들은 다 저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 한 명... 한 봐. 어, 뭐, 있나? 엄마 있나? 어, 남자친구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눈을 마주치고 말을 할때 사람들은 더 집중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러 사람들과 컨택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곤 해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말하기랑 생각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 굉장한 관련이 있죠. 논리적으로 말을 하고 싶으면 일단 내 사고력부터 길러야 돼요. 연습하기 좋은 방법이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상 속에서 뭔가 주장할 일이 있으면 왜냐? 화면을 꼭 덧붙여서 말해 보세요. 내 주장에 근거를 많이 마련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말할 주장이 있으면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이유를 계속 생각하고 끌어내서 내 주장을 탄탄하게 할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이런 사람들은 꼬리 질문이 왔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추가적인 말을 할수 있는 대응을 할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나 내가 발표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깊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기본입니다. 두 번째는 책을 많이 읽는 거예요. SNS가 많이 발달이 되면서 사람들이 생각을 정말 얕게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쇼츠를 보고 있으면 바보되는 기분이거든요. 책이 왜 좋냐면, 나 이해 못했는데 그냥 막 흘러가는 미디어가 아니라 내가 이 문장을 이해한 뒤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내가 충분히 받아들이고 머리로 이해하는 과정이 이 현대인들은 부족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책을 좋아하는데, 책을 읽고자 할때좀 발전이 되는 느낌이 좋아서 읽는 거였 요즘은 도파민에서 벗어나서 뇌를 단련시키고 싶을 때 읽기도 해요. 결론은 내가 스스로 생각을 자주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책이 굉장히 좋은 장치가 되어주니까 전 추천합니다. 다음은 키워드로 숙지하기. 대본 없는 발표할 때, 그냥 달달달 외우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블로그로 외워요. 그러니까 저를 눌러서 키워드 숙지라고 하면은 지금 제가 하는 말의 내용이 나오도록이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모든 문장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 몇 번을 계속 반복해서 말한다. 요건 아니고요. 그냥 그 키워드만 딱 던져줬을 때 거기 있는 내용을 그냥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돼요. 완벽히 기억하려고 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외운 내용을 머릿속에서 끄집어내는 과정 속에서 어... 아 그래서... 아, 그니까. 막 이렇게 이런 용어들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특히 면접 같은 경우에는 면접 답변을 달달 외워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어떤 질문이 올지 모르잖아요. 흔한 면접 예상 질문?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심사 기준을 먼저 봐요. 보통 공고문에 나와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아예 안 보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심사 기준이 심사위원들에게 결국 심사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다 충족할 수 있는 답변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심사표를 보고 거기에서부터 키워드를 뽑아서 제 스토리랑 엮어서 답변 준비를 해요 심사위원분들한테 떠먹여주는 거죠 아, 여기 나 점수 좋? 이렇게 말을 하는 정도로 이렇게 잘 스토리화 시키는데요 그런 블럭을 장점이 어떤 건가요? 책임감을 발휘한 이는 어떤 일이 있나요? 이런 여러 질문이 와도 형태만 바꿔서 결국 그 내용을 말할 수 있도록 말랑말랑하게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하나 다른 팁인데요 제 질문 답변에 꼬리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장단점 이런 거 말고 흔한 질문 말고요. 아 이거는 이분 말고 다른 분들도 궁금해하셨겠다 싶은 딱 그런 질문이 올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시작하기 전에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면접관 마음이 사실 조금 더 열려요. 제가 면접관으로도 있어본 적이 있는데 다른 면접관들 앞에서 질문을 하는 것도 또 용기거든요. 면접관도 좋은 질문을 하고 싶어요. 그걸 알아봐준 사람한테 사람이니까 마음이 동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은 요점을 먼저 말하는 겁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두괄식으로 말하셔야 돼요. 이거를 안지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어떤 동물 좋아하세요? 라는 질문이 딱 들어올 때 판다도 좋. 고, 강아지도 좋은데요. 고양이도 좋은데. 이러고 있을 거 아니잖아요. 강아지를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를 이제 들어서 설득을 해야죠. 일상에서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좀 발표를 하거나 면접을 하거나 질의 응답을 하는 그런 자리라면 두 가지 식으로 말하는 거 항상 잊지 마시고요. 오늘 말씀드린 10가지 외에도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저처럼 영상을 찍어보시길 추천해요. 내가 말을 할때 이상한 표정을 짓진 않는지 혹시 거슬리는 소리를 내진 않는지 이런 거요. 저는 는 평소에는 전혀 의식을 못했는데 심지어 영상을 찍다가 언제부턴가 보컬프라이 소리를 내더라고요 끄듬에 내더라고 요가 아니라 내더라고요 이렇게요 내더라고요 이런, 이런 소리를 살짝 내요 김태희님이 최근에 유퀴즈를 나왔는데 아, 인터뷰하는 내내 내를 붙이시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내를 안 해도 되는 상황에서도요 아네 저는 드라마 촬영을 하고 왔어요 네 이렇게요 본인은 모르지만 보는 사람은 한번 신경이 쓰이면 그 부분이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슬리는 요소는 사전에 제거를 하자. 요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 정말 제 영업 비밀 탈탈 털어봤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면접 잘 보는 방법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똑똑하게 살아가는 법이 제 채널 주제니까 이런 내용 한번 풀어드렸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